호준아, 형아지 영상 찍고 있으니까 나가 있어. 응? 부탁인데 제발 좀 나가 있어. TV 보고 있어. 알았지? 아니, 안녕하세요. 소율TV입니다. 소율TV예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파인딩 블루라는 아주 유명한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딱 오늘은 이건, 자, 오늘은 그냥 이거와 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려고 4단계까지 하려고 했지만 오늘은 그냥 5단계까지 다 하고 다음은 보너스하고 이걸 레벨 2 하도록 하죠. 일단 설명서 합시다. 설명서. 사실 저 옛날 때 이거 했어. 처음 들어. 공포의 바주카포. 바주카포. 쟤는 그냥 약해요, 쟤는. 그냥 조절. 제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바주카 써볼게요. 와, 대박. 야구. 오이씨. 바주카로 그냥 끝내시다. 이제 하고 2단계는 여기 3단계까지 하고 다음 또 보너스하고 그렇게 합시다. 오늘은 그냥 이거 그냥 오늘 보너스까지 다 합시다. 오늘은 그냥 보너스까지 다 합시다. 다음에 3단 다 레벨 2 3단계까지 하고 또 영상 찍을 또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20명 돌파 시 제 간단한 설명과 제 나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20명 구독자 20명 돌파 그 영상에 이 게임을 해주세요 하면 그 게임을 제가 직접 깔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레벨 1에서 2 블루문 두 마리 잡기. 역시 저격총. 근데 이거 볼트 액션 아닌가 이거? 모신나강? 야, 하얀색 필요 없어. 그냥 블루만 두 마리 잡으면 돼. 권총. AK, AK. 와. 잠깐만요. 얘 그냥 권총만 있네요. 우와. 권총 센데? 이거 권총. 얘만 잡으면 끝이다. 이거, 아, 이것도 알죠. 그리고 조준 올라가고. 아, 안 돼! 진짜 이 야구 빠따를. 닭다 이 6마리만 잡으면 되구만. 지뢰는 피하고. 다음에 제가 프레 시작하기 7 찍었으니까 원도 한번 찍어볼게요. 이제 귀여운 돼지가 있구만.
아, 그리고 2편 총은 그냥 야구다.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해방. 어, 뭐야? 아, 이거는 다음에 하는 거다. 그래서 죽읍시다. 짠. 어. 아, 저는 이렇게 해서 파인딩 블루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렇게 해서 한번 무기를 봅시다. 일단 열쇠 모든 레벨 열면 300골드. 얘는 30골드. 매회 20발로 되네. 50골드. 4발. 스나이퍼 라이플. 레어 3발. RPG 7 메이 2발. 50기 골드. 어, 잠깐만. 그럼 살 수 있잖아. 그냥 대충 뭐 이렇게 있는데. 와, 무제한 사용이야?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완전 대박인데? 이거 사고, 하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